기대했는데 누군지 아쉬웠어. 벽을 딱 넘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걸렸네요. 순간적으로 설렜는데, 30명의 벽을 깰수 있을지, 30명에 도달할 수 있을지 살, 살짝 설렜는데, 아니야, 꿈같은 소리였어. 가는 길에 아무것도 안 나오냐, 어떻게? 긴 길을? 여기서부터 좀 보이네. 어, 사람 있네. Hey now. 잠깐만. 어. We'll 오... your... You finish with your business here? Very well. Pack your stuff. 너가 이렇게 보내 주는구나. 아, 너가 이렇게 보내 주는구나. Hey 몰랐어? 불러오기 하죠. 이렇게도 갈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가겠습니다. NPC가 둘 오네요. 어디로 가는 거야? 상황이 더 나빠지기 전에 리치 지역을 벗어나야겠어. 사람, 다른 사람들도. 또 다른 재앙이 불어닥칠 것을 걱정하면서 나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네, 아버지가 대학살에서 살아남은 이야기를 해 주시곤 했지. 나와 우리 가족들은 그런 것을 평생 겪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스킵 안 되네요. 문제 있는 거 같은데. 얘 음. Need something. 이안 되네요. 도망가는 것 봐라. 가자. 어너괴물인줄 알았다야. 가죠. 강력한 마법사가 여기도 길이 있네? 아 어디로 가지? 아, 아 고민된다 일단 일로 가까운데 먼저 다 돌아야지 뭐하는 곳일까? 에고스 막간 안가? 퀘스트 같은게 있을 수 있으니까 어? 뭐 펄쩍펄쩍 거리지 않았나? 나와라. 보고 말았다. 나와. 홀짝이 나와. 집이다. 아, 풍부한 치유. 금반지. 아, 좋아요. 금반지 좋죠. 여기 뭔가 멋있게 생긴, 아, 여기구나. 아, 넓은데? 간모디야? 아, 아 자꾸 올라가게 해줘 가죠 오늘 깨겠는데 벽? 잘하면? 아, 기대하지 말자 아, 저기 있는 감시탑도 있고 일로 들어가는게 정답인거 같은데 아, 나중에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마녀들이 당신을 여기서 본적이 있는데 뭐지? 마녀들이 서쪽을 향하면서 감시탑들을 정령하고 있어 메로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러 왔지 메로사에 가도록 해 아, 이거 스카이림에서알인 처음 보고 해겐 나오고 화이트랑 가는 기분이네요. 여기에도 있니 너희는? 어딜가에 있구나 뭐야 임금아르너어디서본 이거 어떻게 거 아, 화이트런에 있는 집에서 쫓겨났어. 스쿠바를 불법적으로 운영했다는 이유로 말이야. 네, 여기까지 오세요? 아니, 뭐... <laughs> 아, 쿠팡이네. 자, 생명력을 찍겠습니다. 라이도가 있는 모드니까 생명력을 찍어서 여기까지 올줄 상상도 못 했네. 깨나 볼만 하군 경비병이다. 아이 생긴 꼬라지 좀 보여주세요. 야, 까리한데? 아, 그, 아, 그만 돌아 농장? 농장은 됐고, 그렇게 없으니까. 파도의 위쪽? 이게 뭔데? 아! 아, 여기, 모두 전용 아이템 있나 보다. 아, 29이야! 볼트, 튜닉. 집불도 음, 없네요. 돈이나 좀 주세요. 돈이 좀 급합니다. 화이트 도끼 가져가시고요. 아, 이거 가져가셔야죠. 이것도 가져가시고. 어, 가져가시고. 주문, 소비량, 사파이어, 반지 강신도에 장, 아 장화 하나 하나만 이렇게 팔아줍니다 입세. 위에 뭐 없을라나? 너무 이건 바닐라스럽다 가죠 예 걘데 여기까지 오네요 역시 먹고 살라면은 카이림 같은 끔찍한 구역에서 드래곤들이 날아다니는 구역에서 아똥뚜간이야 왜? 아, 이걸 왜 만들었어? 저 정도 피지컬은 나와줘야죠. 드래곤들이 날아다니는 곳에서 배달을 하려면 지금 너무 춥죠 아, 승냥이 뿌리 됐고, 이, 이게 뭐, 이거 이런, 이런 게 있어? 갈거예요 궁금하지 않네요. 경비병 있고 경비병 병영 어 되게 잘 만들었다 근데 높은데서 한번 보죠 얼마나 잘만들었는지너 누구세요? s p i 아 다리 있고 와 오진다 멋있다 TCL 갈까? 나, 나 엔테문의 집. 뭐세요? Get on with it. 약간 어, 특이한 건축물이 있는데? 여기. 마라의성 지금 여기. 되어 있네. 여기. 로 오는 게여네요 외국인들 목소리가 되게 좋네요. 그자. 거지의 몸이 아닌데, 운는 곳의 몸인데, 아, 돈 줄게. 뭐야? 수상하다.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뚫어놓은 거지? 일단 캐스트 깨기 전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뭐야? 기적? 맥시만드의 기적 아뭐 어. 정말 독창적이구만 이것저것 있지만 딱볼건 없네요 절로 가는 거는 일단 캐스트 받고 설명을 듣고 가겠습니다 뭐꼬 수가 있으니까요 감으로써 인해 이동을 하면서 그로 인해서 활성화되는 캐스트도 있으니까 되게... Get on with it. <laughs> 메로사! h 어. 우 어, 욕망의 항아리가 있네요 And you What affair do you have with me? 나는 도둑임 당신의 막루에 마녀들이 점령을 했어 경비에게 알려주기 전에 내게 알려줘서 고마워 그들 동쪽으로 소아서 나오는 건 시간 문제겠군 최대한 이곳으로 경비병을 파견하지 are you interested in some o i n 아, 네, 그러네요. 돈 좀, 아, 정보를 가졌으면, 아, 당연해야지. 아르니마 있는 제코스와 이야기를 하면, 그는 경찰병들을 훈련시키고 있지. <laughs> 얼굴에 안 어울리게 되게 목소리가 좋네요. 메로사보다. 길을 조심하라고 도움보다는 문제가 많을 거야. <laughs> 얼굴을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좀 예쁘게 만들 수도 있을 텐데. h 어, 너. 아, 어, 변화무엇도 알려주네. 조언자. 울카린. 되게 멋있다. 이 뭐야? 와. 너도 한 적은 했구나. 펠리나리 노래. 어, 누구니? 엔테몬... 아, 아, 뭔지 알까 누군지 알것 같아. 누군지 그 알거 같아. 그집 하는 애, 나라의 성지, 정보를 가지러 가죠. 퀘스트하러 가죠. 딱히 없네요. <laughs> 역시, 진행은 뒤쪽으로 뻗어있고. 와, 이거 뭐야? 아, 야, 야, 가 패치, 채팅창 왜 사라져? 여기, 보면은, 여기도 건물 같은 게 있네? 어우, 장난 아닌데? 커리? 가, 갑시다. 케이스도 받을 수 있는데, 서브캐는 일단 나중에 하고요. 메인캐를 좀 진행해보죠. 이거 궁금하니까. 서브캐 받아봤자 오다가 보인 동굴 같은데, 막간 이런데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아, 대장장이. 혹시 여기 전용 아이템 못 만드나? 이거 뭐, 왜 이렇게 막아놓은 거야? 갑시다. 줄리 집줄리 집. spit it out. 엘더 어렵넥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 주세요. 역시 한국어닉이 좋아요. 영어닉은 이걸도 헷갈려요. 이게 뭐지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땅을 아, 농부... 어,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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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다 왔다, 자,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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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저희 동네인 것 같고. 오, 어, 신기하네. 오, 어, 잘 만들었다. 깃발도 있어요. 그리폰. 에? 경비병이 사바시라는 근처의 마을이 최근에 재앙을 겪었다고 말해주었다. 들린 이야기에 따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다는 인위적인 현상에 가까워다이사바으로 향해 무슨 일이 있는지 확인해야겠다. 야 일단은 메인캐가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이리로 가는 건데 일단 여기 한번 보죠. 뭐가 있는지 궁금하니까. 여기도 마을의 일부일지 아니면은 기점으로 들어오는 통로 같은 건 없는데. 아, 절벽이다. 이건 뭐야? 나 올라갈 수 있는 돌아서? 일단 가보죠. 어우. 이... 중국 등산로 같은데? 아, 어, 있기 되나? 우야, 아, 정말 약 빠져 가지고 어쩌... 어, 조금 세시네요 그래, 안 되지. 가자, 덤버의 주먹으로 광산 하... 이해했습니다. 어떤 구조인지 이해했어요 광산이 얼마나 풍부하길래 이렇게 가는 길을 가자 어쭈? 제법인데 야! 누가 이기나 누가 아! 나는 마법사라고 험불. 갑시다 돌아가는 길은 번거로우니 빠른 이동으로 가자 오, 그리폰. 여기야? 갑시다. 빠르게 가서 캐스트 있는 방향으로 전부 다 갈게요. 이게 건물 같은 건 신기한데 가는 길은 그냥 길이니까 스카이림이랑 차이가 없으니까 빠르게 가겠습니다. 빠른 진행. 아주 좋소. 어우, 간모드야. 장난 아니야. 어우. 어, 그냥 산. 마왕성인 줄 알았네. 저기는 저 집은 뭘까? 이리로 가겠습니다. 가는 길에도 뭔가 있네요. 배회하는 사제들이 이곳을 통해서 왔는데, 여기서 거주를 하고 있는 상남자가 있네. 아. 아 사바신데 여기 이렇게 됐다. 잠깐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예. Yeah! 둘다 당했지? 제나시 어디 갔죠 이 친구? 아 저기 있네. 너 맞지? 뭐 하는 거야? 이만 간에 박살을 내버리겠어. 바샤 샤바트 왔다. 샤바트 온것까지 좋습니다. 근원을 조사하자. 이건 나중에 하고 이거 먼저 하자. 가까우니까. 당했네. 마녀한테 당한 거 같은데요. 계속 마녀 마녀 했으니까 그거겠죠. 야, 뭐 개박살이 났어. 되게 젊은 듯다 진짜. 사바 자투리. 뭐야? 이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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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 만. 되게 조용무진이다. 야. Hey 뭐야? 뭐야? Hey now. Hey now. <laughs> 아니 치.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니폰진 데스. 숨겨놓은 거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보니까. 그쵸? 솔직히, 나라면 숨겨놨다. 잠깐만. 잠깐만. 뭐, 뭐 좀점 좀 하지 않았어? 찾고 말았다. 마을을. 마을 주변의 지형은 모두 파괴되어 있었고 마치 거대한 거위디 난장활침구 같은 형상을 하고 있다 그 말은 즉슨 전혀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다 이 지역에서는 피와 살이 썩는 냄새가 진동하고 있다 이 불쌍한 영혼들에게 어떤 재앙이 닥쳤는지는 몰라도 최근에 발생한 일임은 분명하다 아 조사가 있네 이거네 아, 이거네 이것도 아 아이, 조사 조사 조사를 해야지 조사를 해야지 조사를 해야지. 나 방금 있는 거다 봤어. 아, 이게 한 번만 되나보다. 한 구역에서. 인위적으로 일어난 일이라는 걸 알아냈네요. 그거 말고는 딱히 없네요. 야, 너가 있으니까 다행이다. 솔직히 왔으면 좀 그랬겠다, 혼자서. 물통. 어, 아, 두개골. 두개골 정말 좋아한단 말이야, 이 게임. 아, 진짜. 멋지는데? <laughs> 이제 어디로 가느냐 다시 돌아가서 근원에 있다 아 여기 있다고 아까 갔던 강산 아까 갔던 강산 그곳에 근원이 있다 가죠 그럼 거대한 무언가가 부숴 다 그럼 거대한 보스라는 건가 아니, 전혀 거대한 게 있을 것 같은 사이즈가 아닌데 근데 왜 여기가 당한 거야 저 경비병 있는데 먼저 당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좋은 거 만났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야, 사고작용 좋아요. 이게 뭔데? 네크로맨서를 찾아서 제거하자. 아니 광산인데 입구에 이렇게 있어 네크로맨서가? 들어간 다음에 좀 숨겨진데 있어야 되지 않을까? 기묘하네. 국가공인 랭크로메스였나? 여기는 의미 없고. 일로 가죠. 방금 어, 좀 흔들렸는데 모르겠네요. 가죠. 올라갑시다. 공광석 광맥. 올라가서 진행을 할 수가 없네요. 일로 가죠. 아, 아, 그러네요. 밋밋하네.